오백칠십 번입니다. 오백칠십 번. 오백칠십 번을 보니까 에이엠디, 그 다음 sin x, 탄젠트 x의 값을 구하라. 그러면 x를 낀 삼각형이라면 이 삼각형이 나오겠죠.
네.
예은아 이해가? 얘를 갖다가 뽑아서, 얘를 갖다가 뽑아서 어떻게 생각해봐? 입체도형은 잘 안 보일 때는 이렇게 뽑아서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음.
그럼 요거 그대로 그려볼게요. 맞아요?
네.
그대로 그리면은 요렇게 삼각형이 나올 건데, 됐어요?
네.
여기가 A, 여기는 뭐야? 왼쪽은 M, 그 다음 오른쪽은 D가 될 건데 A부터 D까지가 수서, 수직은 아니겠지.
M. D. 네.
그래서 이렇게 일반 삼각형으로 그려놓은 거고, 여기 각이 무슨 각? X각이 되는 거야. 그럼 보세요. 탄젠트, sin x와 탄젠트 x라면 직각삼각형에서의 삼각비 값을 얘기하는 거지. 직각삼각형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죠?
안 보여요.
그러니까 어떻게?
그려야 돼요.
직각삼각형 만들어줘야지. 이렇게.
네.
만약에 이 생각을 해봐. 쌤, 꼭 이렇게 수선을 그어야 돼요? 이렇게 수선을 그리면 안 돼요? 이것도 돼요. X 그대로 살았으니까 상관없겠죠.
네.
근데, 근데 예를 들게요. 이거는 돼야 안 돼요? 이거 오늘 배울 거랑 관련된 건데 이건 돼야 안 돼?
안 돼요.
X값 구하라. sin x, 탄젠트 x 구하라는데 x 쪼개버리면 돼야 안 돼요?
안 돼요.
이건 큰일 나지, 그치?
네.
어, 그래서 여러분들 제일 보기 쉬운 게 아무래도 이건 것 같아서 이렇게 수선을 그려준 것 뿐입니다. 그럼 여기서 sin x라고 한다면 뭘 얘기하는 거예요? sin x는 얘분의 얘를 얘기하는 거죠?
네.
그 다음 탄젠트 x라면 뭘 얘기하는 겁니까? 얘분의 얘를 얘기하는 거죠?
네.
그럼 한마디로 이거 길이 갖다 구하라는 얘기랑 똑같지? 맞니 안 맞니?
네.
어, 그러면 생각 한번 해봅시다. 자, 여기 길이가 지금 안 나왔지만 이 수선, 수선의 길이를 h라고 한번 놓자 이거야. 이 수선의 길이, 즉 여기서부터 이렇게 수선 때린 걸 h라는 점이라고 생각을 해봐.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럼 하나씩 구해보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에이엠 길이는 무슨 길이랑 똑같아? 옆면 정삼각형 높이랑 똑같지?
네.
그러면 이분의 루트 삼 곱하기 얼마로 나와?
루트 삼.
육으로 나오니까 삼 루트 삼 나오겠다.
육이요. 삼이요.
예은아 이해 갔어?
네.
어, 그 다음 M부터 H까지 길이 구하면 되겠죠? 그럼 해결이 될 거야. 왜? A부터 H까지는 피타 쓰면 되니까. 그러면 M부터 H까지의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얘기하는 건데 정사면체, 그랬지.
네. 무게중.
무게중심에 떨어진다 그랬지?
네.
그러면 여기 전체 길이의 삼분의 일이라는 거지.
그러면 루트 삼.
그렇지. 삼 루트 삼 곱하기 삼분의 일이 되겠지.
네.
삼 루트 삼 곱하기 삼분의 일이 되니까 얘는 얼마가 돼? 루트 삼 나오겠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또 얼마가 나올까? 삼 루트 삼, 삼, 루트 삼이니까 루트 얘 제곱하면 이십칠, 얘 제곱하면 삼, 얘는 루트 이십사, 이 루트 육 나오겠네요.
칠 마이너스 이십. 음.
맞아요, 안 맞아요? 이렇게 차근차근 구하시면 돼요. 그러면 사인 x라고 한다면 얘 보라색이니까 얘분의 얘가 되니까 삼 루트 삼분의 얼마예요? 이 루트 육이 나올 것이고요. 약분 내니까 어떻게 돼? 삼분의 이 루트 이가 나오겠네. 됐어? 그 다음 탄젠트 x라고 한다면 탄젠트 x라고 한다면 노란색이죠? 루트 삼분의 얼마입니까? 이 루트 육이 되고 역시 마찬가지로 약분하니까 이 루트 이가 되겠지. 얘와 얘를 갖다 곱하라 그랬으니까 어떻게 될까요? 삼분의 맞아요? 이랑 이랑 곱하니까 사, 루트 이랑 루트 이랑 곱하니까 이. 그러면 사, 이, 팔이죠? 그럼 답은 얼마? 삼분의 팔 이렇게 나오겠네요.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는가 암요?
가요.
오케이? 됐어요.
음.